장단컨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을 아는 시청자는 전체 시청자의 1%도 안 될 겁니다. 단어는 알더라도 굉장히 생소하고 우리나라에서는 넓게 연구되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이죠. 현재 이 분야에서 가장 앞서 있는 것은 삼성입니다. 그리고 애플은 2018년 해당 부서에 대한 모집 공고를 내며 연구를 시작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즉, 현재로서 삼성은 가장 앞서 나가고 있고 애플조차 연구를 시작한 기술이 있습니다. 삼성은 최대한 빨리 이걸 갤럭시에 적용하고자 할 것이고, 애플은 이제 시작해서 갤럭시보다는 조금 늦게 적용하겠지만 늘 그랬듯이 우수한 퀄리티를 보여주겠죠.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말씀드릴 모든 이런 내용들과 연구 결과에 대한 내용들, 관련된 그런 내용들은 연구를 오랫동안 수행하고 계신 Los Alamos 국립연구소의 윤형진 박사님과 부산대 노종균 교수님께서 아주 길고 자세하게 자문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모두 한 번쯤은 퀀텀 닷이라는 용어를 들어봤을 겁니다. 이 퀀텀 닷은 쉽게 말해서 반도체 나노 입자의 한 종류입니다. 이 퀀텀 닷은 사이즈에 따라서 빛이 다르게 나오고 이 원리를 이용하여 삼성은 퀀텀닷 디스플레이를 내놓았죠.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 디스플레이 시장은 삼성의 QLED와 LG의 OLED 기술 싸움이 치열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삼성의 퀀텀닷은 엄밀히 말해서 퀀텀닷이 아닙니다. 그래서 현업자들은 삼성의 QLED는 진정한 퀀텀닷이 아니라고 말하곤 하죠. 왜냐면 삼성의 실제 디스플레이는 LCD거든요. 여하튼 중요한 점은 이 퀀텀닷, 반도체 나노 입자 아닙니까? 그러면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겠죠. 퀀텀닷은 반도체 나노 입자의 한 종류고, 그렇다면 이 퀀텀닷을 실리콘 대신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실제로 2005년 펜실베니아 대학의 멀레이 교수와 시카고 대학의 텔레핀 교수는 세계 최고의 저널 SCIENCE에 이 아이디어를 논문으로 발표하며 퀀텀닷을 반도체에 적용하는 연구에 서막을 올렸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퀀텀닷을 이용한 반도체를 연구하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두 교수님과 연관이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다면 이 퀀텀닷 트랜지스터를 어디 쓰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웨어러블 소자들은 전부 혁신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할 기기가 바로 웨어러블 소자들입니다. 의료용으로 사용되기도 하고요. 여러분도 요즘 느끼지 않나요? 스마트워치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다양한 웨어러블 소자 중에서 헬스케어 규모만 약 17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런데 현재 대부분의 반도체는 실리콘을 베이스로 하고 있어요. 막 소자를 비틀고 구부리고 별짓을 다 하기 위해서는 이 실리콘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실리콘은 깨지는 소재거든요. 따라서 유기물, 휘어지는 소재로 만든 반도체를 사용해야 됩니다. 하지만 얘가 또 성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런데 퀀텀닷은 유무기 하이브리드 물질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전공자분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 굉장히 놀랄 겁니다. 퀀텀닷 트랜지스터는 다른 소재와 다르게 P형과 N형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습니다. 유기반도체에서는 기대하기 어려운 특성이죠. 실제로 고려대 오승주 박사님이 박사과정 당시 나노레터스에 발표한 논문을 보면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특성은 아직 널리 연구되지 않았어요. 여기서 N형과 P형이 뭔가? 반도체의 성능을 향상시켜주기 위해서 인 같은 걸 넣으면 N형, 붕소 같은 것을 넣으면 P형이 됩니다. 그리고 이 N형과 P형을 적절히 활용함으로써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반도체들의 연산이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퀀텀닷은 이 N형과 P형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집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퀀텀닷은 카드뮴이라던가 납 같은 중금속으로 이루어집니다. 대부분의 중금속들은 굉장히 몸에 안 좋습니다. 저도 RoHS 지침으로 인한 중금속 사용 규제 때문에 납이 없는 소재를 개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봐요. 쌀가루빵으로 유명한 베이커리에서 쌀이 부족해서 더 이상 쌀을 쓰지 않고 밀가루를 써야 된다면 기존의 맛이 날까요? 안 나겠죠. 손님을 잃지 않으려면 쌀가루 맛을 낼 수 있는 새로운 재료를 찾아야겠죠. 마찬가지입니다. 2020년 11월 윤형진 연구원을 비롯한 6명의 연구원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친환경 소재를 이용하여 매우 복잡한 회로를 정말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을 개발합니다. 얼마나 간단하냐? 굉장히 복잡한 논리로도 단 10시간 만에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류 없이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 즉, 세계 최초로 친환경 소재로 퀀텀닷 논리회로를 만들어낸 겁니다. 어떻게 만들어냈는가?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기판 위에 금으로 된 전기선을 깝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인듐을 올려서 N형 반도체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퀀텀닷을 위에 떨어뜨려주면서 펴줍니다. 그리고 ALD라고 원자층을 증착하는 차세대 공정 방식이 있는데 이 방식으로 공기층을 차단시키고 약 180도에서 열 처리하면 끝납니다. 그러면 논리회로 하나가 만들어지고 공기층이 차단되었기에 무려 30일 동안 안정적으로 특성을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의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거예요. 삼성 퀀텀닷 디스플레이가 LG 디스플레이보다 별로라는 평가도 많고 삼성도 진정한 퀀텀닷 디스플레이를 구현하지 못하고 있는데 과연 퀀텀닷이 가치가 있을까? 그렇게 좋은데 왜 아직도 유기물 반도체를 완전 대체 못하는데? 연구의 일저자인 윤형진 박사님은 역사가 아직 짧아서라고 답하십니다. 맨 처음 말했던 삼성의 QLED는 엄밀히 말하면 퀀텀닷이 아니죠. 실제로는 LCD 구동이죠. LG의 OLED는 유기물이 전기를 받아서 빛으로 전환하며 유기물이라 휘기도 하고 화질도 좋고 번인 현상을 제외하면 LCD 기반의 디스플레이보다 월등히 뛰어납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들을 할 수 있겠죠.
퀀텀닷을 OLED처럼 사용하면 안 되냐고. 걔는 유무기 하이브리드라며. 윤영진 박사님의 표현을 빌리면 그게 가능해지면 OLED는 저세상 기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도 또 몇 달 전에도 홀로그램 디스플레이가 미래 디스플레이라고 말씀드렸죠. 완전한 홀로그램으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는 OLED가 아니라 분명 QLED가 될 겁니다. 연구도 상당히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실제로 애플에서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아이폰에 QLED를 탑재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고 관련 연구자들을 recruiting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연구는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 고작 10년 남짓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그 활용 가능성은 진짜로 무궁무진합니다. 카메라, 태양 전지에도 사용이 가능하며 무엇보다 이 기술은 결국은 전자소자의 프린팅을 위한, 즉 전자기기를 프린터로 찍어낼 수 있는 기술의 베이스가 될 겁니다. 왜냐면 퀀텀닷은 용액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즉 잉크처럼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오늘 참고한 윤영진 박사님의 논문의 제목도 Solution Processable, 용액 공정이 가능한, 이런 말이 들어가 있죠. 용액 공정을 사용하면 신문 찍어내듯 전자기기들을, 전자소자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신문 찍어내듯 당장은 힘들 것 같다고, 불가능할 것 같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실제로 애플에서는 2018년 연구원들을 모집하며 다른 부서보다는 릴렉스하다. 왜냐면 내일까지 QLED를 만들 거라 생각하지 않거든. 이렇게 말하기도 했으니까요. 빠른 시일 내에는 이루어지기가 너무 좀 높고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실패하진 않을 겁니다. 구글의 CEO인 래리 페이지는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목표를 높게 잡는다면 완전히 실패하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다.